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올려드립니다. 내가 방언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팽괭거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고린도전서 사랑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은 사랑이 없는 헛된 은사들을 얘기하는데, 사도 바울은 더욱 큰 은사로서 더욱 좋은 길인 사랑에 대해서 설명하죠. 사랑에 대한 안전한 뜻과 하나님과 형제에 대한 진실된 사랑이 무엇인가를 표명합니다. 이 은사가 없으면 아무리 훌륭한 은사일지라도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것이죠. 첫째, 방언의 은사 일 절인데, 하나님께서는 열납하시는 것은 사랑의 우려, 사랑이 우러나오는 마음이지 입에 바른 빈말은 아니라는 것이죠. 둘째는 예언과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 이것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절입니다. 자비롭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은 아무리 명석하고 심오한 두뇌, 두뇌한 아무것도 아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는 것은 무슨 큰 지식이 아니고 진실한 헌신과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적을 행할 만한 믿음. 인간 편에서 볼 때는 산을 옮기는 것이라 말로 놀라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는 조그만 사랑이 이 세상에 이런 큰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모두 합한 것보다 더 귀한 것이라는 것이죠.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사랑을 동반하나 이적을 행할 만한 믿음은 사랑이 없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랑의 외적 행위를 삼 절을 말씀드리는데, 전혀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구제의 손길을 내밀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소유를 모두 내놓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이죠.
다섯째는 고난입니다. 삼 절. 만일 우리가 주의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몸을 희생시킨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별로 유익은 되지 않습니다. 진실로 사랑만이 기독교의 정신이며 중심입니다. 만일 우리 마음 중심이 이런 고귀하고 신성한 느낌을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들의 몸을 진리를 위하여 불 속에 바친다 해도 별 유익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방언보다 예언할 것을 권면하는데 이것이 일 절에서 오 절 얘기죠. 바울은 여러 가지 영적인 은사 중에서 어느 것을 더 사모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가르칩니다. 사랑에 대한 권면은 은혜 중 가장 중요한 이것만은 놓치지 말라는 거죠. 또 어떤 은사를 구해야 할 것인데 바울의 가르침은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은사는 은혜와 사랑 다음으로 추구해야 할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은사를 첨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사도 바울은 예언과 방언만을 비교합니다. 방언은 성경을 해석하는 것보다 더 떠들썩하고 자극적이지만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추구하는 데는 별로 적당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방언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과 둘이서만 이야기는 해야 됩니다. 이해될 수 없는 것은 덕을 세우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언의 말은 듣는 사람에게 유익합니다. 이 예언으로 그들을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기 때문이죠. 방언하는 사람은 자신의 덕만을 세웁니다. 다른 사람들은 방언을 듣고 유익을 얻지 못합니다. 교회에서 담화하는 모든 목적은 덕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언은 이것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을 가장 훌륭히 해내는 것이 가장 좋은 은사입니다. 모든 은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며 가장 유용한 것이, 유용한 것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 방언을 하는 사람보다 교회에서 가르치기 위하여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이 더욱더 유용하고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사역자들을 명예롭게 하는 것은 자기의 은사를 잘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바르게 세우는 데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칠 절까지인데요. 사랑의 특실과 효과를 바울은 얘기합니다. 첫 번째, 사랑을 오래 참는다는 것이죠. 사랑은 분노나 복수심을 품지 말아야 됩니다. 아까 해로운 것을 견디어야 됩니다. 그것을 품지 말고 해로운 것을 견딜 수 있어야 됩니다. 이웃으로부터 모든 멸시를 참는 것이며 그렇게 참음으로 나중에는 그가 친절하게 될 것을 오래 되도록 기다리라는 것이죠. 또 사랑은 온유합니다. 온유의 법이 그 입에 있습니다. 이것은 유익을 주기를 구하는 것이지 선한 선을 행할 기회를 포착하며 또한 기회를 찾는 것입니다.
사랑은 투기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지는 않습니다. 투기는 악의 결과이죠. 모든 형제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그런 악을 행할 수 없는 것이죠. 또 네 번째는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한답니다. 이것은 자만심으로 부풀지 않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진정한 사람은 자신은 겸손히 낮추고 형제에 대한 존경심을 고취시킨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자랑하지 아니하며의 자랑에는 여러 가지 다른 의미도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는 자랑은 사랑과는 대치되는 개념이라는 것이죠. 시리아 말로는 떠들거나 괴롭히지 말고라는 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분노의 감정을 일으키기보다는 오히려 감정을 겸허히 가라앉힙니다. 가라앉힙니다. 다른 나라 말 역본에는 교활하게 행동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남에게 올가미를 씌우지 않는 것이죠. 사랑은 고집을 부리거나 훼방을 하지는 않습니다. 허식과 아첨을 부리지 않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사랑은 속임수와 아첨을 멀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합니다. 때와 장소에 벗어나는 행동을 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존경과 선의를 대합니다. 사랑은 이기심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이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어느 정도의 자기애는 당연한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다른 사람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제, 제기하기 위한 척도로 우리에게 정당한 자기애를 넣어주셨습니다. 즉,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남을 해치거나 자기의 것을 구하려 하지는 않습니다. 사랑은 때때로 남을 위해 자기의 이익을 포기하는 것이죠. 사랑은 또 성내지 아니합니다. 사랑의 불이 타는 곳에 분노의 불길을 첨가될 수도 없고 오래 갈 수도 없습니다. 분노는 사랑이 지배하는 마음에는 발을 들어놓지 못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성을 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사랑은요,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합니다. 사랑은 원한을 품거나 복수를 꾀하지 아니합니다. 사랑은 쉽게 성내지 않고 오랫동안 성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다른 사람의 잘못하는 거가 의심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춰내는 대신 잘못을 감싸준다는 것이죠. 또 사랑은 아홉 번째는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불의를 기뻐하지는 아니합니다. 아무에게나 악하게 하려 하지 않고 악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지도 않고 남을 해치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사랑의 죄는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며 아무런 즐거움도 있을 수는 없습니다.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진리의 정의가 사람들 가운데서 확신될 때, 확산될 때, 그리고 성숙한 믿음과 신앙이 확고하게 될 때 만족을 하기 때문이죠.
또 열 번째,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전자를 모든 것을 덮는다라고 해석하기도 하죠. 친구의 잘못을 떠벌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비록 사적으로 그의 잘못을 지적할 수 있는 처지라고 할지라도 공공연히 공식, 공식 석상에서 그런 것을 밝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잘못을 우리가 처리하듯 형제의 잘못도 그렇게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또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딥니다. 즉 사랑은 뭐 어떤 일에도 오래 참습니다. 열정적인 사랑은 마음을 얼마나 확고하게 굳세게 만드는가. 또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다면 무엇을 견디지 못하겠습니까? 마지막에 열한 번째는 사랑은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란답니다. 사랑은 사료와 분별을 물리치지는 않습니다. 지혜는 사랑 속에 있고 사랑은 매사에 신중하지만은 또한 모든 것을 좋게 여기기 때문이죠. 사랑은 모든 것을 가장 선하게 보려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선하게 판단하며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에게 대해 선하다고 믿을 수, 믿을 수 없을 때라도 선한 희망을 갖기 때문이죠. 이러한 자비심이 넘치는 마음이 얼마나 사랑스러운가, 또 그 심령이 어떤 성숙해 가는 하늘의 불을 가진 사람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랑장 십삼 장 일 절 십삼 절까지는 즉 은사장이라고 합니다. 은사장 사이에 있는 이 본장은 사랑의 은사를 사용해 교회를 세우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사랑에는 우리 고대의 거울이라고 합니다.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고대는 유리의 수은을 입혀 만든 오늘날과 같은 거울은 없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청동이나 놋의 운모판 등을 연마해 거울로 사용합니다. 이것이 출애굽기 삼십팔 장 팔 절의 말씀인데, 따라서 그것으로 사물을 비춰볼 수도 있어도 비친 것이 선명하지는 않고 흐릿하게 보일 뿐입니다. 바울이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라고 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사람의 특성에 대해서는 우리는 말씀을 드리는데, 사랑은 바울의 가장 큰 행동 원칙입니다. 사랑은 모든 내적인 행동을 판단하는 유일한 기준이 되기도 하죠. 사랑은 모든 나타난 사실의 진실과 그 가치를 가리는 영혼의 척도로서, 척도로서 이것이 없으면 그 어떠한 열심이나 은사, 구제도 모든 것이 헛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이 내포된 작은 진실은 사람이 결여된 요란한 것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의 진정한 정체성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교회는 단순한 종교적 모임이나 폐쇄적인 자기들만의 이상함을 추구하는 공동체는 아닙니다. 도리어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구체적 펼쳐 보이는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을 하는 영적 유기체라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에 깨달아야 됩니다. 영적 유기체인 교회를 사랑의 공동체로, 사랑의 울타리로 만드시는 저와 여러분이 돼서 우리의 희생이 우리 교회를 발전시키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반석인 돌을 우리가 굳건하게 지키는 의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십삼 장 팔 절만 다시 올려드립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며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한다고 한 말씀, 이 핵심적인 말씀으로 귀를 기울이고 오늘도 그냥 사랑하는 본분의 직분을 감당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게 주님 사랑에 대해서 알려주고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교만치 아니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정말 서로 나누는 귀한 의미의 사랑을 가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장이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심령에 와닿아 행동으로 주, 저희들이 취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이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